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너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예, 우리는 이제 이삼칠 오천 종족 어, 렘넌트를 찾고 세우고 파송해야 됩니다. 아, 지금 <clears throat> 정신병, 예, 특히 이런 마음의 병, 그리고 고칠 수 없는 이제 불치병, 특히 암, 어, 이런 게 지금 계속 어, 늘어가고 있고요. 그런 시대에, 이런 때에 우리 에, 다민족 현장 여기에 에, 정말 빛이 비추는 캠프가 어, 여러분을 통해서 가는 곳마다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상태냐니까요. <clears throat> 망대가 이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 여기에 이제 잡혀 있어요. 여기에 다섯 가지 망대, 거기에 환경, 영적 문제까지. 이러니까 예, 빠져나올 수가 없고요. 너무 어려운 거죠.
스스로 더 붙잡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서 살리고 도와줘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냐? 어떻게 치유를 해야 됩니까? 망대를 바꿔줘야 됩니다. 사단의 망대를 그리스도의 망대로 바꿔주고요. 근원을 치유해야 됩니다. 각인을 치유해야 됩니다. 재창조 치유 역사 이런 미래를 치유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한 나라가 치유됩니다. 그 결국은 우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재창조의 역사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해야 됩니다. 영적 디엔에이가, 새로운 영적 디엔에이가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위에서 주시는 힘으로만 치유될 수 있다. 오늘 우리가 이 블레셋 십사 대 동안 계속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괴롭히죠. 특히 이제 골리앗이 이번엔 쳐들어왔습니다. 사십 일 동안 모욕하는 거예요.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아, 어, 너희가 믿는 그 여호와를 사십 일 동안 모욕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아무도 나설 사람이 없어요. 예. 여기에 예, 다윗이 나간 겁니다. 다윗이 한 말이죠. 만군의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 여호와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않다. 이게 렘넌트입니다. 뭐 계속 말씀드린다마는 다윗은 티씨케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렘넌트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 파송해요. 이게 우리 사역의 목표예요. 거기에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이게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보면요, 요셉, 그리고 모세, 그 모세가 어릴 때 요 애굽으로 들어가서요, 요게벳을 통해서 계속 복음을 들은 겁니다. 그리고 팔십 세 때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 시대에 뭐 여러 가지 환경과 이런 부분들이 절대 불가능하죠. 예. 태어난 남자애는 다 죽이라. 아무 힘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그런데 모세 한 사람이 놀라운 일이죠. 이 복음 하나 딱 붙잡고요, 다 뒤집은 거예요. 예. 그게 이삼칠 오천 종족 렘넌트라는 거예요. 예. 이제 이 시간표가 우리에게 온 겁니다. 절대 불가능인데 절대 가능으로 본 겁니다. 그 사무엘이 미스바 운동을 전부 모이라 해놓고는 피제사를 드립니다. 모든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고 엘리사 도단성 운동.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이거 하고 있는 전도자. 여기에 하나님이 하늘 군대를 동원하신 겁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역사라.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 십이 절에 파수꾼 운동입니다. 대로를 수축하고 만민을 향해 기치를 들라. 바울과 바울 팀이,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바울 한 명, 바울 한 팀, 안디옥 교회 한 교회, 해당으로 들어가세요. 이삼칠 오천 종족 렘넌트를 찾고 세우고 파, 파송한 겁니다. 그 바울이 한 사역을 지금 저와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 이런 렘넌트, 네, 이십사 하는 렘넌트. 다윗 보세요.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저녁 때 또 기도하고 낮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십사. 그러고 있는데 골리앗이 왔단 말이에요. 쉽게 이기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렘넌트. 그러니까 어른들은 아무도 못 나서요.
피케이, 엠케이, 이케이, 중직자 자녀, 목회자 자녀, 선교사 자녀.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후대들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후대들이. 그래서 Remnant 이십오, 이게 지금 현장으로 연결되고 전도로 연결되고 선교로 연결되고, 네. 지금 이런 시간표라니까요. 네. 이제 오천 종족의 해외 Remnant들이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Remnant 영원. 그래서 기도 삼백 퍼센트, 어배 삼백 퍼센트, 선교 삼백 퍼센트. 예. 왜 삼백 퍼센트냐? 이십사, 이십오 영원. 전문성, 현장성, 미래성, 성령 인도, 역사, 열매 삼백 퍼센트. 이게 가능한 게 Remnant예요. 그 성경의 증거 있잖아요. 이스라엘 역사가 뭐 있습니까? 계속 재앙, 반복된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 Remnant를 통해서 복음 다시 회복하신 거예요. 그 저는 중국에 선교하다가 한국에 나와서 중국 중화권 현장을 쭉 다녀보고 답이 금방 났어요. 예. 어른들은 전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구원 받아놓고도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못 빠져나와요. 돈, 성공, 출세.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그 후대가 티씨케이 아닙니까? 그 후대가 중국 살릴, 중화권 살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Remnant로 크고 있는 거예요. 예. 그 후대들이. 그 지금 통역, 번역, 중요한 사역을 다 맡고 있어요. 그 제가 우리 교회, 아니, 저희 집에 유학생 미션홈을 지금 몇 년을 하면서요. 대학생 때 예, 만난 중국인 유학생 한 명. 너는 티씨케이다. 넌 티씨케이야. 조선족이 아니고 티씨케이야. 그래서 앞으로 중화권 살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Remnant다. 예.
저는 그걸 사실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여러분 사역을 하면 아시겠지만, 다민족 사역을 해보면 아시겠지만요, 전부 이게 상처예요, 상처. 전부 상처예요. 그래서 티씨케이 사역도 상처에 다 빠져요. 틀렸어요. 이게 알고 보면요, 오천 종족의 키예요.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안에 다 감춰져 있다. 예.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볼 때 예, 이걸 본 겁니다. 앞으로 로마 시대니까 로마를 복음할 티씨케이래. 아버지가 헬라 사람이잖아. 그래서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가족 삼기. 바울이 디모데 내 아들아 그랬습니다. 디도를 보고 나의 참 아들 그랬습니다. 그리고 중직자를 보고 친척, 그리고 어머니, 나의 어머니, 친엄마 아니에요. 나의 어머니 그랬습니다. 가이오 보고 요한이, 사도 요한이요, 사랑하는 자요. 그 애굽 살릴 때요, 요게벳이 가족 전략으로 간 거예요. 이드로가 모세를 사위 삼은 거예요. 그리고 애굽 바로 공주의 양아들 작전, 입양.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중직자가 우리 다민족, 특히 Remnant, 티씨케이 한 명을 두고 끝까지 기도하는 후원자가 되셔야 돼요. 자식이라, 가족, 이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집에 있는 Remnant들을 다 자식으로 봅니다. 예. 그 생각해 보세요. 내 아들이라면 어떡할까? 진짜 내 딸이라면 어떡할까? 생각 바뀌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천, 아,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전략은 렘넌트입니다. 티씨케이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도저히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불치병 시대, 재앙 시대, 이유를 알고 망대를 바꾸고 근원을 치유할 근원의 힘을 가진 참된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십사 Remnant, Remnant 이십오, Remnant 영혼의 축복을 누릴 우리 모든 다민족 이십사 팀 일어나게 하시고 전국과 세계에 정말 세계복음화 실제로 할 수 있는 가족 삼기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된 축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